추석 연휴가 끝나면서 실로 어마어마한 슈퍼급 로또 줍줍이 나왔는데요. 자정이 지나자마자 공고된 물건으로 저희 채널에서도 편집 즉시 업로드 예정이라서 아마도 유튜브에선 가장 먼저 올리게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것저것 따지거나 의심할 필요 전혀 없는 그야말로 무결점, 인생 역전 한방짜리 줍줍이기 때문인데요. 오늘의 물건은 누구나 선호하는 지역인 서울 한복판의 1군 브랜드 신축 아파트, 그리고 4호선과 7호선이 교차하는 더블 역세권에 아무도 살지 않았던 완전 새 집입니다. 더 좋은 건 같은 단지 시세 대비 반값으로 나온 물건이며 심지어 전세가보다도 저렴하여 당첨만 된다면 내 돈 한 푼 안 들이고 가져갈 수도 있는데요. 이미 준공된 아파트라서 당연히 전매 제한이나 실거주 의무도 없고 담보대출을 활용할 경우에는 오히려 여유자금도 만들 수 있는 줍줍입니다. 가히 올해 하반기 손에 꼽히는 로또급 물건이라 할 수 있어서 이왕이면 카톡이나 문자를 통해 주변 지인들에게도 알려줘서 단 0.001%의 당첨 확률이라도 높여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보나마나 엄청난 경쟁률이 나올 거라서 전생의 나라를 두세 번 정도 구했던 분들이라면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무조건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 체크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내 돈 안 들이고 인서울 아파트 한 채 소유하고자 한다면 목숨 걸고 신청해야 하는 줍줍이다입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미분양 광고 컨텐츠가 아니고 저희 채널 10만 구독자분들을 위한 정보 공유 컨텐츠로 만들어졌다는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줍줍 관련 궁금하신 점들은 영상 후반부에 나오는 시행사 연락처를 통해 직접 문의해 주셔야 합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 줍줍 물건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이수 푸르지오 더 프레티움이고 서울 동작구 사당동 42번지 1원에서 지난 2021년 준공된 단지인데요. 15층 11개 동 514세대로 1군 브랜드 푸르지오가 시공한 현장입니다. 지난 2019년 최초 청약 시에도 최고 경쟁률 1123대 1, 평균 203대 1로 바로 마감됐던 아파트였는데요. 그 당시에도 이미 분양가 상한제 지정 전 마지막 단지라는 이유로 엄청난 관심을 보였던 분양 현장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서울의 귀한 새 아파트라는 부분이나 더블 역세권이라는 입지가 한몫했을 것으로 여겨지는데요. 우선 지하철 4호선과 7호선의 환승역인 이수역까지 도보 10분 내에 도달할 수 있는 위치에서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서울 중심 권역을 20분 내외로 도달할 수 있으며 강남이나 강북, 영등포를 포함한 수도권 전역으로의 이동도 수월한데요. 또한 동작초와 동작중, 경문고 등 초중고교가 도보 5분 내 거리에 있고 이마트 이수점과 홈플러스 남현점, 그리고 남성시장 등이 가까운데요. 여기에 더해 현충근린공원을 비롯해 단지 북측의 어린이공원 등 서울 도심에 위치해 있으면서도 쾌적한 자연환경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사실 서울에서도 한복판이라 불리는 동작구 위치인데 구구절절 인프라와 편의시설을 따져볼 필요조차 없어 보이는데요. 역시나 가장 중요한 게 말도 안 되는 가격과 로또 1등에 버금갈 정도의 시세 차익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입주가 완료되면서 최종적으로 해지되어 튕겨져 나온 한 채가 금회분 무순위이며 59타입 202동 608호입니다. 5년 전 원분양가 그대로 7억 9천만 원대인데요. 여기에 발코니 확장비와 시스템 에어컨 등의 옵션 비용도 1,500만 원대로 매우 저렴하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참고로 같은 단지 같은 면적 시세는 16억 내외이기에 그야말로 논란의 여지가 없는 반값 아파트가 되는데요. 더 좋은 건 전세 시세도 8억 중반대로 형성되어 있어 당첨된 후 전세를 맞춘다면 내 돈 들어갈 일이 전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계약금은 10%로 진행되고 잔금일이 60일로 촉박하다는 게 아쉬운데요. 그래도 전세를 빨리 맞출 수 있는 능력자분이라면 당연히 단타 투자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아파트의 계약 취소분 주택이라서 서울시 거주자만 가능하다는 조항이 있다는 게 너무나 아쉬운데요. 그래서 나는 비록 지역에서 걸리지만 서울에 거주하는 가족이나 친인척, 지인들에게는 충분히 알려줄 만한 확실한 물건이라 생각됩니다. 이수 푸르지오 더 프레티움은 타입별로 가변형 벽체 구조를 적용하여 공간 활용을 최적화했으며 동선을 고려한 주방 설계와 드레스룸 공간, 현관 양면 수납 가구 등으로 효율성도 높였는데요. 피트니스 클럽과 푸른 도서관, 골프클럽과 독서실 등으로 구성되는 푸르지오 유지센터와 어린이집과 시니어 클럽 등 다양한 문화생활을 공유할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이 있습니다. 또한 생태형 친수 공간인 자연형 폰드를 비롯해 어린 자녀의 안전을 고려한 새싹 정류장과 자연 놀이터 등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사실 대한민국 1군 브랜드로 알려진 푸르지오가 건축한 아파트인데 당연히 조경이나 편의시설, 그리고 커뮤니티 면에서는 아쉬울 게 없는 단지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9월 27일 딱 하루 진행되는 청약 일정 참고하여 준비하시면 되며 오늘 컨텐츠에서 다루지 못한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의 모집 공고를 꼭 열람해 보시기 바라고요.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수도권에서 발표되는 로또 줍줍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